사순절 마흔 개의 숨 기도. 이제 바른 자세로 앉아 호흡을 가다듬습니다. 편하게 숨을 들이쉰 후 천천히 내쉽니다. 들이쉴 때는 주님의 뜻을 구하고 내쉴 때는 나를 흘려보냅니다. 우리는 우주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을 믿으며 사람으로 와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며 인간의 삶과 역사를 진리와 해방의 길로 이끄시는 성령을 믿습니다. 교회는 모든 생명들이 본래의 숨을 찾도록 하나님의 창조사역에 동참하고 교우들과 나누며 섬기는 신앙 공동체임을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 운동을 실천하고 정의, 평화, 생명의 예수살기 공동체를 세우는 일에 감사하며 헌신하겠습니다. 이 고백이 나의 삶에 살아 움직이며 진실하신 하나님께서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을 믿습니다. 아멘.
누가 뭐라고 해도 나는 주님만 의지하며 주님이 나의 하나님이라고 말할 것입니다. 내 앞날은 주님의 손에 달렸으니 내 원수에게서, 내 원수와 나를 박해하는 자들의 손에서 나를 건져주십시오. 주님의 환한 얼굴로 주님의 종을 비추어 주십시오. 주님의 한결같은 사랑으로 나를 구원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요즘 바쁜 일상 속에서 미래에 대한 불안과 사람들과의 관계로 인해 지치고 힘들 때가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변의 따뜻한 말 한마디와 작은 행복들이 모여 저에게 다시 앞으로 나아갈 힘을 줍니다. 주님, 이런 따뜻한 햇빛 같은 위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이 순간 아프고 외롭고 상처받은 모든 이들이 주님의 사랑을 깊이 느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하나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하나님의 것입니다. 아멘.